당신이 찾는 것은 이미 당신에게 있다. 뉴델리에서 의대를 다녔던 21살 때를 회상해보면 당시에는 두 가지 부류의 친구들이 있었다. 하나는 물질주의자였는데 한낮이 돼서야 일어나서는 비틀즈의 음악에 맞춰 코카콜라를 마시며 밤새 춤추고 놀았다. 그 친구들은 담배와 여자가 주는 즐거움을 알았고 심지어는 수입 스카치 위스키보다 싼 밀주도 즐겼을 것이다. 다른 부류는 영적인 친구들이었다. 그들은 물질주의자들이 숙취에 취해 정신없이 헤매고 있을 새벽에 일어나 사원에 갔다. 또 수행자들이 하는 것처럼 발우 하나로 밥을 먹고 물을 마시며 차를 즐겼다. 그 당시 물질주의자들은 죄다 인도인들이고 영적인 사람들은 서양인이라는 건 전혀 낯설지 않았다. 인도인들은 주저없이 숙소를 나와 코카콜라와 담배, 위스키를 즐겼다. 서양인들은 언제나 공중부양을 하거나 만지기만 하면 문둥병이 낫는 성인이 어디 있는지 묻곤 했다. 우리 학급의 내 주위에는 언제나 물질자아주의자들이 있었는데 우연히 나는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인도인인 그들은 절대 스스로를 탐구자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오늘날 나는 사람을 두 종류로 나누지 않으며 오히려 내 주위의 모두가 탐구자처럼 보인다. 내 생각에 탐구한다는 것은 뭔가를 쫓는다는 말과 같다. 나의 인도 그부가 선택한 탐구는 더 쉬웠다. 돈을 벌고 물질적인 것을 구하는 일은 언제나 쉬워 보였다. 그러나 영적인 것을 추구한 서양인들은 그들이 찾던 성인을 좀처럼 만날 수가 없었다. 나는 그런 성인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게 얼마나 드문 일일까를 생각했다.
지금에 와서 나는 지고한 삶에 대한 그들의 갈증을 채워준 것은 뭔가를 탐구하는 행위 그 자체이며 그들은 그 행위에 매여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 이야기에 영적인 신비를 적용하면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다. 당신이 찾는 것은 이미 당신에게 있다. 당신의 앎의 근원은 합일됨 속에 있다. 당신 외부에서 무엇인가를 찾지 말고 근원으로 돌아가 당신이 누구인지 깨달으라. 탐구는 영적인 길에 적용되는 단어이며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탐구자라고 부르기를 자랑스러워한다. 그런 사람들은 한때 돈, 섹스, 알코올, 일에 중독됐던 사람일 가능성이 많다. 그들은 중독의 다른 대상으로 이제는 신, 영혼이나 지고한 존재를 찾고 있는 것이다. 추구하는 것이야 괜찮지만 문제는 그들이 잘못된 선입관을 가지고 시작한다는 것이다. 나는 물질주의는 썩었고 영성주의는 순수하다는 선입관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물질주의는 소모적일 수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다. 당신이 바깥에서 뭔가를 찾으려고 한다면 탐구는 실패하게 마련이다. 그 대상이 신이든 돈이든 차이가 없다. 생산적인 탐구를 하려면 무엇인가 얻어야 할 대상이 있다는 선입관을 버려야만 한다. 이 말은 당신이 어떤 이상적인 자아에 이르도록 성장한다든지 당신이 출발한 곳보다 더 나은 곳에 도달하겠다는 소망을 버리는 행동을 의미한다. 당신은 자신에서부터만 출발할 수 있으며 그 안에 모든 답이 들어있다. 그리하여 당신은 A에서 B로만 가야만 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다. 외부의 어느 곳에 목표가 없다면 그런 직선적인 길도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은 높고 낮음, 선과 악, 성과 속 같은 고정된 편견 또한 폐기 처분해야 한다. 유일한 실체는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으며 그것들은 모든 혼재된 경험으로 드러나곤 한다. 그러므로 실체는 유일한 것이며 좋고 나쁜 것으로 분리하는 것은 개체의 입장에서 본 관점이다. 어려운 점이 여기에 있다. 전체성의 입장에서 보면 개체의 관점이나 전체의 관점 또한 없다. 하나의 실체만 존재한다면 분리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나의 실체만 존재한다면 주체와 대상이 따로 없다. 그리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어떤 경험이든 자신이 현존한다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다. 선의 모델이 되고자 동분서주하는 이들을 보며 누군가가 그럴듯한 용어를 만들어냈는데 그것이 바로 영적 물질주의다. 물질적인 세계에서 작용하는 가치를 정신적인 세계로 옮긴 것을 말한다. 영적 물질주의, 탐구자가 빠질 수 있는 함정. 진정한 탐구자가 되려면 아래에서 설명하는 함정들을 피해야만 한다. 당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려고 들지 마라. 영적인 성장은 무의식적이고 자발적으로 일어난다. 큰 사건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다가오며 작은 것들도 그렇다. 말 한마디가 당신의 가슴을 열 수도 있으며 한 번의 응시로 당신이 누군지 알 수도 있다. 각성은 계획에 따라 일어나는 게 아니다. 그것은 완성된 그림이 무엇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모자이크 게임과 같다. 불교에는 이런 속담이 있다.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여라. 이 말은 당신이 이미 문자로 쓰인 영적인 가르침을 따르고 있다면 과감히 그것을 버리라는 뜻이다. 당신이 깨닫기 전에 상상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상상에 지나지 않으며 그 상상은 당신이 다다른 곳에서 찾은 것과 결코 같을 리가 없다.
그곳에 이르기 위해 투쟁하지 마라. 당신이 길의 끝자락에 이르러 황금단지나 천국으로 가는 열쇠 같은 것을 받을 수 있다고 치면 모든 이들은 이 보상을 위해 최대한 노력할 것이다. 그렇다면 어떤 투쟁이든 가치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2살짜리 어린아이가 3살이 되는데 투쟁이 필요한가? 그렇지 않다. 아이의 발달은 아이 안에서부터 드러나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상을 받는 게 아니라 당신이 변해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다. 영적인 드러냄에서도 원리는 같아서 아이가 자연히 커나가는 것처럼 일어날 뿐이다. 물론 생리학적인 측면이 아니라 앎의 측면에서다. 다른 누군가의 지도를 사용하지 마라. 한때 나는 내 남은 생에서 깨달음에 이르는 길은 특정한 만트라를 외며 명상을 하는 것이라고 믿었다. 나는 인도의 가장 위대한 영적 전통에 속한 덕 높은 현자의 수천 년 전 가르침을 지도로 삼아 따랐다. 그러나 언제나 주의해야 한다. 당신이 누군가 다른 이의 지도를 따른다면 생각하는 방식이 특정하게 고정되어 버릴 수도 있다. 아무리 영적인 길일지라도 고정된 방식은 자유로운 것과는 거리가 멀다. 당신 내면에서 진전을 가져다 주는 것에 진실하면서도 항상 변화에 열려 있으려면 다양한 지침에서 이삭을 줍듯 가르침을 긁어 모아야 한다. 자기 개선 프로그램으로 만들지 마라. 자기 개선은 현실적인 것이다. 곤경에 처한 사람들은 거기서 빠져나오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우울함, 외로움과 불안은 개선할 수 있는 확실한 경험들이다. 그러나 당신이 우울함이나 불안함을 떨치고 싶어서 또는 자존심을 세우거나 이 외로움을 덜고자 신과의 합일이나 깨달음을 얻으려 한다면 당신은 끝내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할 것이다.
깨달음의 차원을 이해하는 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평범한 것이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앎의 폭이 확대됨에 따라 엄청난 자기 개선 효과를 느낀다. 동시에 그곳에 도달하는 동안 자아는 수많은 도전과 장애물을 마주쳐야만 한다는 느낌을 받는다. 당신이 약하거나 무너지기 쉬운 사람이라면 당신 내면의 그늘진 측면에서 나오는 에너지와 마주칠 때 더욱 약해지거나 무너지기 쉽다. 앎의 폭이 확대되려면 많은 수고와 대가를 치러야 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야 한다. 그 과정에서 번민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은 아주 견고하게 스스로의 한계를 정해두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진전이 매우 느리다. 의식의 확장을 위해서는 내면에서 더욱 심원한 갈등을 느낄 것이고 그 길을 가는 동안 큰 장애물이 앞을 가로막을 것이다. 문제 지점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현명하다. 스스로를 시간표로 구속하지 마라. 나는 스스로의 목표에 빨리 도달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영성을 포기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다. 공부하느라 10년을 바쳤는데 뭘 더 어떻게 할까요? 인생은 기니까 언젠가는 되겠죠. 그러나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작심하고 1년 동안 자신을 바치거나 한 달 동안 공부를 한다. 하지만 곧 벼락치기로 풀이 꺾였다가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에 낙담하여 포기하고 만다. 최종 한계선이 없이는 동기를 잃지 않고 이 일을 밀고 나가기가 어렵지만 낙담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최종 한계선을 정해놓지 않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동기만 있으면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매일 명상하고 요가 수업을 듣고 영적인 글을 읽는 등의 규율을 정해 따를 수도 있다. 그런 식으로 영적인 훈련을 습관화하려면 먼저 당신을 던져버리고 헌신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언제나 비전을 상기하고 스스로를 채찍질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나가 떨어질 것이다. 스스로를 시간표로 구속하는 대신 영적인 성장으로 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도우라.
개인적인 스승을 모시거나 토론 그룹에 나가거나 그 길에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을 만나거나 정기적으로 명상 여행을 떠나거나 매일 일기를 쓰는 편이 나을 것이다. 그 편이 낙담하는 확률을 훨씬 줄일 것이다. 기적을 기다리지 마라. 당신이 기적을 어떻게 정의하든 상관없다. 완전한 사랑이 갑자기 발현된다거나 삶을 위협하던 질병이 치유되거나 영적 지도자가 성유를 발라주는 등의 권능을 내리거나 영원히 지속되는 지복과 같은 것들 중 어떤 것이든 말이다. 기적이란 신에게 모든 일을 시키는 것이다. 초자연적인 세계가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을 주목할 거라고 기대한다면 이 세계로부터 초자연적인 세계를 분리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의 실체밖에 없기 때문에 당신은 분리되고 분열된 것의 경계를 허물어야만 한다. 기적을 기다리는 일은 그 경계선을 지속시킨다. 당신이 기적을 바란다면 신에게서 영영 멀어질 뿐이다. 이런 유형들의 영적 물질주의에 숨어있는 함정을 피할 수 있다면 불가능한 목표를 좇도록 유혹당할 일이 훨씬 줄어들 것이다. 우리 내부에서 뭔가를 찾기를 거부하고 특정한 이상적인 신을 받아들이도록 강요하는 믿음을 가진다면 역시 실현 불가능한 탐구는 시작된다. 우리는 인간의 부족한 점에 대해 실망하고 화내고 복수하고 역겨워하는 신을 쉽게 상상할 수 있다. 그러나 역사상 가장 영적인 인물들은 수용하고 용서했다. 그들 또한 인간이기에 완전히 선하기만 한 건 아니었지만 그들은 속단을 내리는 법이 없었다. 가장 높은 차원의 용서란 모든 피조물에게 실현 가능한 모든 속성이 다 있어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사람들에게는 한 번의 삶만 주어지며 그 삶은 우리의 선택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 모든 피조물의 속성은 혼란을 품고 있기에 그 혼란을 떠나서 뭔가를 탐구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유일하게 맑고 순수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당신의 자각뿐이다. 선과 악, 성과 속, 우리와 그들을 나누어 싸우는 것은 훨씬 쉽다.
그러나 앎이 확대됨에 따라 이런 반대의 성질들이 충돌하더라도 침착해지며 지극히 편안한 세상 안에 있다는 느낌이 생긴다. 자각은 충돌을 초월하는 대안을 제시하기 때문이다. 에고는 당신을 대립의 세계에 던져넣어 엄청난 폐를 끼쳤다. 대립은 언제나 갈등을 초래한다는 것이 상식인데 그 투쟁의 가운데에서 어떻게 편안할 수 있겠는가? 지난밤 나는 꿈을 꾸었다. 여느 꿈에서 보던 것과 같은 장면들이 오고 갔지만 그게 뭐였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 그러다가 갑자기 나는 꿈속에서 누군가가 숨 쉬는 소리를 들었다. 몇 초가 지나지 않아 나는 옆에서 자던 아내의 소리라는 걸 알았다. 나는 아내의 소리를 듣고 있는 동시에 내가 꿈꾸고 있다는 것도 알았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양쪽 세계에 모두 존재하는 경험을 한 후 나는 일어났다. 침대에 앉아서 나는 꿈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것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기이한 느낌을 가지게 되었다. 깨어있는 것이 꿈보다 더 현실적인 이유는 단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로 동의했기 때문이다. 실제로 내가 꿈꾸든 꿈꾸지 않든 아내의 숨쉬는 소리는 내 머릿속에 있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전자와 후자를 구별할 수 있었을까? 다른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다. 깨거나 자거나 꿈꾸는 상태에 빠져들지 않은 관찰자가 모든 것을 인식하고 있었다. 대부분의 시간 동안 나는 깨어 있거나 자거나 꿈꾸는 상태에 빠져 있어 다른 관점이 없었던 것이다. 그 조용한 관찰자는 나의 가장 단순한 버전인 그저 존재함이다. 삶의 모든 혼란을 다 걷어낸다 하더라도 여전히 당신의 존재는 남는다. 당신의 가장 단순한 버전은 생각하거나 꿈꿀 필요가 없다. 쉬고 있다고 느끼기 위해 잠잘 필요도 없다. 이 버전의 당신은 언제나 편안한 상태에 있기에 그것을 찾는 일은 진정한 기쁨이다. 그것은 대립물들이 싸움으로써 빚어지는 혼란을 초월하여 존재한다.
사람들이 탐구한다고 말할 때 스스로의 내부에서 조용하고 편안한 방식으로 부름에 응하는 것이 바로 가장 단순한 버전의 나인 것이다. 탐구는 마침내 당신 자신을 찾는 것일 따름이며 다른 무엇도 아니다. 당신 자신을 되찾으려면 가능한 주의력을 집중해야만 한다. 그 중심의 실체는 순수한 존재로 거한다. 그곳에서 당신 자신을 만나면 당신은 현존하는 무엇이든 창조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존재한다는 것은 세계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다. 비록 그 자신은 고요한 목격자 이외에 아무 구성 물질도 가지지 않았지만 말이다. 당신은 이미 물리적인 수준에서 장미꽃잎이 부스러져 허공의 에너지 차원으로 진동하는 것을 관찰하는 연습을 했다. 그 연습으로 당신의 뇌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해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당신이 장미를 보고 있다면 무가 물을 보고 있는 것인가? 그럴듯해 보인다. 그러나 실제 현상은 더욱 놀랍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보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자신이라고 여기는 앎의 한 부분이 장미라는 형태를 갖춘 그것을 응시하고 있는 것이다. 대상이나 관찰자 모두에게는 견고한 실체가 없다. 당신의 머릿속에는 출렁이는 물, 염분, 당분과 칼륨, 나트륨 같은 화학물질이 들어있을 뿐 사람이 있는 것은 아니다. 뇌의 소용돌이는 언제나 흘러가고 있으며 마치 산에서 흘러오는 시냇물처럼 모든 경험들도 그 흐름과 그 소용돌이를 따라 휩쓸려 간다. 하늘의 구름을 바라보면 토끼나 나비 등 갖가지 형상들을 관찰할 수 있다. 그러나 이 구름의 모양들은 실제로는 수증기 분자와 공기 분자의 응집력과 결합력으로 만들어지는 현상에 불과하다. 그 구름에 토끼 구름, 나비 구름과 같은 개념을 만들지만 이 모델은 하위 개념인 공기 분자가 있어야 존재한다. 우리가 상식적인 개념으로 생각하는 기쁨, 슬픔, 사랑 등의 감정들도 신경세포가 만들어내지만 사실상 그 개념 또한 경계가 분명하지 않다. 그저 뇌에는 소용돌이가 생겼다가 사라지는 것뿐이다. 그러면 뇌가 아니라면 도대체 어디에 그 조용한 관찰자가 있단 말인가?
신경학자들은 모든 종류의 마음 상태에 따른 뇌의 활동 위치를 찾으려고 했다. 우울, 의기양양, 창조적인 활동, 환각, 건망증, 중풍, 성적 갈망 등 어떤 것을 경험하더라도 뇌에서는 아주 넓은 영역에 걸쳐 소용돌이가 생겼다가 사라지곤 했다. 이런 경험들을 할 때 인간의 뇌에는 활발히 활동하는 특정 장소나 패턴이 없었다. 관찰자가 이곳에 있다고 과학이 점찍을 만한 어떤 위치도 없었다. 이는 우리를 흥분시킬 수 있는 놀랄만한 근거다. 당신의 머릿속에 진짜 당신이 없다면 당신은 앎 그 자체와 같이 자유로울 수 있다. 이 자유는 한계가 없다. 당신은 무엇이든 창조할 수 있다. 당신은 창조물의 모든 원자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의 앎이 어디로 가고 싶어 하든 물질은 따라간다. 당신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요 우주는 그 다음이다. 여기에서 혹자들은 불평할 수도 있다. 실제로 자신이 신보다 위대하다는 가치를 맹종하는 사람들은 자연의 질서에 순응하기보다는 오만하게도 삶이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라고 규정짓고 싶어 한다. 이런 주장에도 진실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맥락에 따라 수정되어야 한다. 몇 달 동안 엉금엉금 기기만 하다가 마침내 걷기라는 새로운 종류의 이동 방법을 찾아낸 어린아이를 상상해보라. 아장아장 걷다가 자기의 다리를 보게 된 아이의 얼굴은 불안함과 단호함, 불안함과 기쁨의 조합을 보여준다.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도저히 안 되면 하던 대로 다시 무릎을 꿇고 기어야 할까? 그 아기의 표정은 영적인 갈림길에선 사람의 혼란과 경험과 같다. 양쪽 모두 모든 것은 새로운 방향으로 진행 중이다. 뇌는 몸에 자극을 주고 몸은 뇌에 새로운 정보를 전해준다. 무로부터 예상치 못한 행동이 발현되기 시작한다. 모든 것이 혼란해서 두려울 수도 있지만 우리는 알 수 없는 흥분에 앞으로 나아간다. 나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그곳에 가야만 한다.
펄펄 끓는 창조의 가마솥 속에서 모든 경험들이 발생하기 시작한다. 마음, 감정, 인식, 행동, 그리고 외부의 사건들이 빚는 불특정한 조화로 삶의 모든 순간을 휩쓸고 간다. 여기저기에서 당신의 주의를 끈다. 각성의 순간 뇌는 아이가 자신의 다리를 발견하듯 혼란스럽고 즐겁고 불안하고 불편하면서도 놀랍다. 그러나 관찰자의 수준에서 이런 정신없는 혼란은 완벽하게 명료하다. 모든 것은 하나다. 이제 다시 아이를 살펴보자. 비틀거리며 마룻바닥을 걸어다닐 때 온 세계가 아이를 향해 비틀거린다. 서 있을 만한 견고한 곳은 없으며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내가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 거야 라고 말할 수도 없다. 아기는 이제 막 새로운 차원의 꽃을 피우려고 그 세계에 그의 존재를 던져버릴 수밖에 없다. 언제나 이렇게 새로운 차원으로 몸을 던지며 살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 안정된 상태를 찾으려 할 것이다. 어릴 때부터 우리 모두는 에고를 통해 안정적인 지점을 찾았다. 우리는 적어도 고정된 나를 가능한 한 혹은 최대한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것과는 다른 안정감이 있다. 더욱 안정적인 지점이 있다. 에고가 아닌 관찰자가 있다.